색연필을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사시면 처음 딱 사셨을 때 사진을 찍어 두세요. 이거 왜 순서가 중요하냐 하면은 이게 색수가 많으면 이 색 차이가 미묘해지잖아요. 그 미묘한 거를 찾기가 힘들어져요. 색이 확 바뀌어버리면. 그래서 처음 딱 사자마자 열어서 사진 찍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 이런 걸 해놓는 거예요. 아주 고급일수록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색이랑 여기에 있는 색이랑 달라요. 그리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실제로 내가 얘가 칠했을 때 나오는 색들을 다 이렇게 순서대로 해놓고 그림을 그릴 때는 이걸 보고 색깔을 찾는 거죠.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색을 이제 하시기가 좋아요. 그래서 하나는 아주 진하게, 그 다음에 하나는 중간 정도 색깔로 색표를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고, 자, 그리고 종이에 지, 아니 여기가 지금 맨바닥이잖아요. 그러니까 색연필을 쓸 때 이 맨바닥에서 쓰면 여기 이 여기에 오돌토돌한 게 그대로 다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종이가 두꺼우면은 진하게 안 돼요. 어, 얘는 이렇게 물론 얘도 우리가 하듯이 고르게 고르게 이거 이렇게 칠할 수도 있고, 자, 진하게 진하게 하려면 연필을 가까이 잡고 진하게. 이게 지난주에 배웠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또렷하게 이렇게 끝을 이렇게 또렷하게 또렷하게 하려면 얘가 뾰족해야 되고, 연필을 이렇게 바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또렷하게, 자, 이렇게 칠했어. 근데 이게 그라데이션 되게 칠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쪽에서부터 색을 점차적으로 가서 여기 이렇게 맞춰가지고 다시 내려오면서 그라데이션 점점 슬쩍 변한다. 음, 색연필을 칠할 때 주의할 점은 이렇게 진하게 해버리면은 다음에 다른 색하고 섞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같은 색으로만 할 때는 상관없지만 색을 조금이라도 변하고 싶다. 그러면 내가 원했던 이 색감보다 조금 밝게 칠하셔야 돼요. 밝게. 그리고 섞고 싶은 색으로 대충 이 정도 칠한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한번 덧칠을 해줘야지 이 색이 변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다가 막 하면 안 변해요. 그죠? 여기다 막 하면 그다지 안 변해. 다양한 칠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처음에 사시면 얘가 이제, 아이고 여기 안 보이네. 얘가 엄청 뾰족하죠? 뾰족하면 굵기 조절이 안 돼요. 그러니까는 어 약간 좀 갈아 가지고 굵게도 나오고 이렇게 굵게도 나오고 가늘게도 나오고 어 요런 것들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같이 해보시는 거예요. 어떤 색, 진한 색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연하게 해가지고 계속 쌓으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지금 하는 건 뭐냐면 강도, 이 손의 힘을 얼마만큼 주, 줄 것이냐, 그거에 대한 연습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하고 중간 정도 색깔 이렇게 나는 거랑, 그 다음에 멀리 잡으시고 연하게 색깔 내는 거. 이 강약이 내가 쉽게 돼야 돼요. 연하게도 되고 진하게도 되고 이런 거 한 방에. 그래야 깨끗하고 이뻐 보이지. 약간 멀리 잡고 갔어. 그러면 다시 와서 이 선에 틈 사이가 생기도록, 너무 진하지도 않고 너무 연하지도 않고, 이렇게 갔다가 이쪽에서 왔는데도 잘 된다 그러면은 이제 훈련이 엄청 많이 된 거죠. 근데 대부분 훈련이 안 되신 상황에는 한쪽 방향으로만 하시면 돼요. 두 번째 선을 할 때 지금 여기는 이렇게 직각 교차잖아요. 직각 교차는 거의 안 써요. 어, 왜냐면은 여기 네모 그, 그물망이 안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러, 요렇게 할 때는 직각 교차를 하는데 대부분은 약간 비틀어서 하죠. 그래서 약간 비틀어서 반만 해볼게요. 얘도 반만. 자, 그 다음에 색깔 바꿔볼게요. 색깔을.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어, 두 가지 색 느낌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자, 내가 여기 했던 데다가 하면은 어떻게 돼요? 그냥 이렇게 섞여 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어, 그냥 섞을 때 쓰는 방법. 이거는 느낌이 조금 더 화려하게 자기 색이 어, 보이게 할 때 쓰는 방법. 이렇게. 그다음 이름도 있어요. 자, 이름. 그냥 얘를 이렇게 건너뛰면서 이렇게 했을 때는 해칭이라고 말하고요. 해칭. 그 다음에 얘를 살짝 이렇게 크로스 겹치면 cross hatching이라고 말해요. 더 어두워지고 싶다 하면은 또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죠. 자, 이런 거는 언제 많이 쓰냐면은 이런 hatching이라든지 cross hatching 이런 거는 어, 무개성인 것들한테 써요. 개성이 없는 것들, 그늘, 그늘 같은 때. 보통 이렇게 해칭으로 많이 하는데 이게 해칭이 곡선으로 될 때도 있어요. 나무 기둥 같은 거 그리거나 사람한테 사람 요, 요런 데 팔뚝이라든지 뭐 코라든지 눈이라든지 할 때 그냥 요렇게만 해놔도 둥글둥글하다 그런 느낌이 생기는 거죠. 이거가 가장 많이 나타나 있는 데가 돈이에요. 돈. 어, 띄워야 되죠. 그래서 음, 길이를 모양을 생각하면서 번데기 모양으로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길이도 모양도 만들고 그 다음에 어, 사이사이 좀 떨어지게 나무를 표현할 때도 많이 쓰고 이, 이곳저곳에 많이 씁니다. 이런 거 강약도 줄 수 있고 진하게 했다가 힘을 빼서 연하게 가기도 하고 이쪽도 진하게 했다가 연하게 가기도 하고 아주 많이 쓰는 표현이죠. 지금 이렇게 한번 하지 안 하고 이제 내가 색깔을 쓸 거야 할 때 두 여러 방식이 있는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칠해버리면 이렇게 칠해버리는 거랑 뭐 그냥 뭐 이렇게 칠하는 거랑 다양하게 있겠지만 얘를 가장 색깔을 화려하게 하는 방식은 이 사이사이에 보여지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사이사이에 그냥 칠해, 칠을 하는데 하다 보면 음, 이 사이사이에 이, 이 두 번째 색깔이 제대로 보이는 부분들이 생겨요.
그러면은 다양한 색감이 있네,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명암을 칠할 때도 마찬가지고 다양한 색감. 자, 이것도 이름이 있습니다. 어, 이 선 자체는 해칭이지만 색깔로 봤을 때 이 사이에 이 색깔들이 보이게 해주는 거는 분색 기법이라고 해요. 분색. 색깔을 나눠서 칠한다. 그 이게 이제 우리 점묘 있죠? 점묘? 점묘, 점묘, 점 이렇게 콕콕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리는 거. 누가 유명하죠? 세라. 그랑드 자트 섬의 일요일. 그거 하나 그리는데 일 년이 넘, 넘게 걸렸잖아요. 그래서 이 점들 사이에 보면 색깔들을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멀리서 보면 이게 합해진 색깔로 보이게 만드는 게 점묘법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 이거 하나 그리는데 시간이 너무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과로해서 죽었잖아요. 엄청난 그런 뭔가를 만들어 놓고 본인은 죽어버렸어, 일찍. 자, 그래서 점으로 해도 분색이고 이런 짧은 그 스트로크라고 하는데 아빠는 안 가르쳐 줬네. 스트로크. 스트로크. 선이 조금 이제 멋을 부리려고 합니다. 여기 뭐냐면 앞에 거 이 힘을 주고 힘 빼고 힘 주고 힘 빼고 앞쪽에는 힘이 들어가. 두 번씩 하지 않아요. 그냥 한 번에 착착착. 근데 자, 두 번씩 해서 얘를 할 거야. 그럼 같은 자리에 딱 그려져야 돼요. 저처럼. 같은 자리에 하려고 했는데 이게 막 이렇게 막 빗나가. 이거를 연습을 해서 같은 자리에 해도 그냥 계속 같은 자리에 될 수 있도록 이, 이렇게 빗나가지 않도록. 이게 기술이에요. 깨끗하게 보이게 하는. 그래서 생각을 자꾸 해야 돼. 생각하면서 그래야 돼. 그래서 이게 너무 X가 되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요렇게 한쪽 방향으로 한 다섯 개 했어. 그러면 약간만 각도 조절해서 좀 한 다섯 개나 네 개 하고 또 각도 조절하고.
두 개, 세 개 할 때도 있고 하는데, 이걸 너무 막 왔다 갔다, 이거는 아니지. 이거는, 이거는 뭐, 이거는 일곱 살들이나 하는 거고, 얘는 이제 여기에서 조금 벗어나서, 어, 뭔가 다양한 표면을 만들고 싶을 때 위로, 위로 이렇게 가는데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살짝씩 방향 바꾸고 또 방향 바꾸고 살짝 방향 바꿔보고 그 사이에 또 그리고, 그려보고 방향을 살짝씩 바꿔서 다양한 느낌이 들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약간 연필을 이렇게 멀리 잡으셔야지, 너무 이렇게 잡고 있, 있으면은 긴 선을 못 만들어요. 약간 이 정도. 음, 그냥 이런 선이, 이런 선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부-, 분리된 선이 계속 이렇게, 이렇게 모이는데 어딘가에 조금 밝게 놔두는 거예요. 가, 가급적 약간 분리되면 좋아요. 이렇게 치, 얘처럼 막 이렇게 칠되는 것보다는 연습하실 때는. 그리고 하나하나 할 때마다 선에 생각을 하면서 <laughs> 무의식적으로 하지, 하면은 다 똑같아지고 생각을 해줘야 돼. 그래서 예쁘게 하고 싶으면 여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얘는 힘이 없어야 되니까 이렇게 멀리 잡으시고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C. 근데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고 이쪽으로도 하고 이쪽으로도 하고 이게 모여져 이렇게 이렇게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죠. 요거 처음 했던 거는 힘이 너무 들어가 가지고 강해졌어요. 그래서 이게 얘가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위로도 하고 아래로도 하는 건데, 제가 하는 걸 봤더니 어떤 분이 계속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 스프링이 아니고요. 스프링이 이게, 이게 완전 이게 돌아가는 게 아니고 슉 요 정도예요. 슉 이렇게. 이거 언제 많이 쓰냐? 나무 그릴 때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구름 퍼지는 거 그런 것도 많이 쓰고, 포실포실하게 보여, 보이고 싶을 때.
자, 여기까지 하고 응용으로 그리시겠습니다. 아까 어떤 분은 어항 그리시던데, 예, 지금 배운 여러 가지가 있죠? 이거를 써먹는 거예요. 내가 어떤 그림을 그려서 그 안에다가 집어넣는 거죠. 꾸미기로. 상상화 그리셔도 되고.